근데 진짜 이번 시즌 마라브 칼 갈았다는 얘기 많잖아.
맞아요.
근데 진짜 칼 간 것 같아.
안녕하십니까, 마이라이브러리 디렉터 상상입니다. 요즘 따라 날씨가 조금 더 선선해진 기분이 많이 들더라고요. 확실히 좀 가을이 오고 있는 게 좀 체감이 된 느낌이고, 또 이제 다음 주면은 추석, 저희 일 년 중에 가장 긴 연휴가 있잖아요. 다들 이제 그때 입으실 옷들 많이 준비하고 계신가요? 뭐 여행도 많이 가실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어쨌든 추석도 알차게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그 전에 이제 명절 인사부터 한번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풍요로운 한가위 되세요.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세요.
저희 마이라이브러리는 또 오늘은 이옷사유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저희 이번에 출시된 옷들이 굉장히 예쁜 옷들이 많기도 하고 오늘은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 십구 시, 이번 주 금요일 십구 시에 발매될 예정이니까 뭐 마이라이브러리 인스타 공지나 카카오톡 공지도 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궁금증 해결해 주실 사서분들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번은 좀 불리하니까 세 번 하자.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들려드릴 첫 번째 이야기가 담긴 셔츠는 바로 이 셔츠입니다. 뭘까요?
삼공칠 데님 new 컬러입니다.
음, 맞습니다. 저희 에스에스 때 발매되었던 셔츠 mid gray 컬러에 어, 드디어 나온 새로운 컬러입니다. 짠! 오 점 오육 온즈 정도의 좀 얇은 두께감의 데님 셔츠이고요. 내추럴한 느낌이 많이 가미되는 제품입니다.
오 점 오육 온즈라고 하면 사실 일반 소비자들은 잘 모를 수도 있어서
네. 한여름 말고는 사계절로 입을 수 있는 정도 두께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즘 데님 셔츠 중에서 좀 빈티지하게 빠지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퓨어한 느낌의 원단감이 되게 매력적이거든요. 어떤 착장이든 붙이기 좋아서 컬러감에서 제가 사실 설명드릴 게 하나 더 있었는데 정답 정확히 맞췄습니다.
컬러감이 진짜 예쁘네요.
네. <laughs> 저희 옷들이 아무래도 좀 브라운 계열 아이템들이 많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중화되어 있는 색이 상의로 입었을 때 가장 이쁠 것 같아서 살짝 노란기가 도는 게 보이시나요? 근데 이 양이 정말 중요한데 가장 저희 옷이랑 입기 좋은 컬러감을 생각해서 이 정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지금 이 제품 샘플이라서 단추가 다르게 달려있는데 마지막 컬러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짝 베이지 톤이 도는 그런 단추로 바꿀 거거든요. 고급스럽게 마무리가 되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 거는 여기 실 컬러 보시면은 베이지 톤 정도로 맞춰놨거든요. 입었을 때 착장이 정말 매력적으로 표현될 겁니다.
약간 저는 빈티지 샵에서 보는 그 데님 셔츠 컬러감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폴로나 이런.
어, 약간 그 옛날 빈티지 데님 셔츠?
맞아요.
음.
컬러감이 진짜, 근데 진짜, 진짜 뭔가 묘해요. 살짝 청록빛?
웅씨 지금 홀렸어요.
<laughs>
어, 묘해요.
해외 제품들 같은 거는 우리 체형이 아니잖아.
음.
그래서 아쉬움이 좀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우리 체형으로 딱 우리스럽게 만든 느낌?
아, 어, 어, 맞아요. 요런 컬러감의 데님 셔츠가 많이 없다 보니까 must-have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아무래도 데님이다 보니까 입으시면서 흰색 부분들이 조금씩 드러나거든요. 근데 그게 오래 입을수록 더 예뻐지니까 이 친구도 오래 입어주세요.
어떻게 코디하면 좋을지를 아까 물어봤어서
아, 음. 브라운 팬츠랑 입어봤거든요. 잘 어울립니다.
저는 chino 팬츠, 면 팬츠 계열이랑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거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셔터 그 카고 바지가 이제 chino 팬츠랑 비슷한 컬러인데 그런 카고를 입어도 좀 힙하게
음. 아. 음. 아니면은 아무래도 mid blue 컬러 가장 잘 어울리는 거는 올리브 계열 컬러의 바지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거랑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mid gray 만들면서 빨리 만들고 싶었던 그, 그 말이 안 나.
미친 컬러감.
빈티지한 컬러감. <laughs> 왜 웃어요? 나 말하는데.
두 번째로 또 소개시켜드릴 이야기가 담긴 니트는 신규 컬러가 출시되었습니다. 오트밀 컬러가 L 사이즈가 빨리, 빠르게 좀 소진이 돼가지고 저희가 다시 이 컬러까지 이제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니트들도 다른 컬러감 사실 준비되어 있으니까 인기가 많아진다면은 다른 컬러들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렇게나 착장에 매치해도 될 정도로 쉬운 컬러감을 좀 준비했거든요. 털감이 살짝 올라와 주는데 그 털감이 흰색 실 같은 게 살짝 섞여 있어가지고 칙칙한 느낌보다는 담백하지만 위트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골랐거든요.
브이넥 자체가 원래 좀 섹시한 사람들이나 마른 사람들한테 어울리는데 저 정도는 저도 도전해볼 만하다.
음, 음. 입어보실래요?
지금이요?
<laughs> 야, 딱 어울린다.
그러니까 레이어드 미쳤는데?
어떡하냐? <gasps> 야, 씨.
고마워요.
스펙이 어떻게 되시죠, 웅이 씨?
저 백칠십사에 칠십이.
어, 웅이 씨가 저번에도 그렇고 어두운 컬러를 좋아하네.
맞아 맞아.
맞아요.
진짜 확실히
아 그리고 제 밝은 컬러도 입어봤는데 잘 안 어울려요.
<laughs> 어, 음, 음. 아, 그래요?
완전 밝은 컬러는 좀 싫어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음, 음. 혹시 도전해보는 걸로 합시다.
도전해봐 우리
제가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아무래도 키가 있다 보니까 S 사이즈가 잘 맞고 지금 이 데님 셔츠랑 입어봤는데 잘 어울리네요.
네.
<laughs>
아, 근데 진짜 뭔가 착장이 완성된 느낌이에요. 그냥 딱 진짜 이러고 데이트 가도 되고.
아, 그래요? 음.
<laughs> 왜 갑자기 너무 과하게 꾸민 느낌은 아닌데 진짜 뭔가 잘 꾸며진 느낌이긴 해.
아,
최근에 막 소개팅 말씀하신 구독자분도 있는데 이러고 나가면 실패할 순 없다.
네. 네. 아, 그치. 실패 절대 할 일 없어요.
어, 이러면 진짜 실패할 수 없다 정도?
여기에 슬리퍼는 어때요?
어. 아.
저건 오류.
입기 너무 쉬운 브이넥 니트가 나왔다.
S 사이즈는 없다.
내 첫 브이넥 니트.
자, 이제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이야기가 담긴 아이템은 제가 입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데님 팬츠이고요. 저희 마라브의 이번 에프더블유의 바지가 언제 나오냐고 저한테 디엠 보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이제부터 쭉쭉쭉 나올 겁니다. 어.
바지 맛집으로 소문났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번 겨울엔 또 니트 맛집으로 소문났으면 좋겠습니다. 좀 루즈한 와이드 스트레이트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본스럽게 빠진 느낌이랄까요? 어, 근데 일본 옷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바지 딱 보시면은 무슨 말 하는지 아실 거예요. 네.
저번 이옷사유 때부터 사람들이 자꾸 저 바지 대체 어떤 거냐고 계속 인스타 디엠으로도 오고.
음. 아세요? 어. 누가 봐도 이건 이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싶은 바지였어, 나도. 이 원단도 사실 일본 원단을 사용했거든요. 일본 원단 자체가 애초에 그런 복각 위주의 데님 생산을 많이 하시잖아요. 특유의 그 one washed한 느낌이 진짜 잘 담기는 것 같거든요.
그 스토리가 있어요. 완벽한 컬러감을 찾기 위해서 사무실에서 보다가 컬러감이 잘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화장실까지 가서 빛에 이렇게 대고 이렇게 봐서 봐서 고른 데님인데, 오카모토사의 데님을 사용해서 빈티지 데님을 복각한 인디고 컬러감이 깊이감 있게 잘 구현이 됐고요.
맞아요. 빛이 이제
어쨌든 그래서 자연스럽게 요철감이 느껴져서 되게 매력적인 원단이 사용된 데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빈티지한 맛이 담겨져 있는데 깊이감 있게 구현된 색감이 가장 큰 핵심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진짜 매력적이에요.
빈티지 데님을 복각한 제품들이 많잖아요. 근데 또 그거랑 또 다른 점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풀카운트, 웨어스, 뭐 빅존, 뭐 되게 다양한 일본 복각 브랜드들이 많잖아요. 좀 오랫동안 연구해온 브랜드이기도 하고 어, 그렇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높게 형성되어 있다는 어떻게 보면 단점 아닌 단점? 저희 옷이랑 잘 어울리는가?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스타일이랑 잘 어울리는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진 않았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냥 지금 우리가 입고 싶은 핏감을 만드는데 조금 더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옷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이미 만들고 있는 그런 잘 팔리는 안정적인 핏감이 있어요. 근데 그걸로 해도 됐는데 이 맛을 잘 내려면 또 이런 핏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것도 몇 번 테스트하면서 만들어낸 핏감이긴 합니다.
샘플이라서 조금 더 정제해서 줄어들 예정이에요.
느낌은 지금 제가 손 잡으면 이 정도 느낌일 거예요.
그런 빈티지 데님과 비슷하게 저렇게 노란색으로 스티치가 돼 있어가지고 또 마지막으로 소가죽, 베지터블 가죽 탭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 가격이 어떻게 돼요, 혹시?
가격이 십만 원 후반대 정도.
십 후반이에요?
가격 괜찮아요.
네, 괜찮죠?
오, 싸네?
어, 진짜 괜찮은 거야.
그래서 저희가 힘들었어요.
싸네.
가격도 잡아야 되고 그런 빈티지 데님 맛도 살려야 되다 보니까
맞아, 맞아. 어, 이거 입어보시면은 처음에는 이염이 좀 있어요. 이 바지는 아무래도 그 일본 데님들이 또 이염이 있는 편인 데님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건 사실 데님의 원초적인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그래서 처음에는 뭐 화이트 신발이나 흰색 양말 같은 거는 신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단독 세탁 하시고요, 할 거면.
네, 맞아요. 이런 거에 대한 그 씨에스 가끔 들어오거든요. 상품 설명 이미 다 기재를 해놨어요. 상품 설명도 조금 더 읽어주시는 것도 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디그레 사장님은 신이다.
투컬처도 멋있는 일본 데님.
합리적인 가격대로 경험해 볼 수 있는 빈티지 데님, 일본 맛.
네, 진짜 열심히 하긴 했어요, 이번에. 홈페이지도 이번에 또 리뉴얼하고 이런 것 때문에 다 열심히 했습니다.
음, 맞아요.
박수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들.
고생하셨어요.
맞아요. 요즘 영상 주기도 엄청 빨라져가지고
맞아요. 또 윤호님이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얼, 얼굴 좀 비춰줘요. 형 보고 싶단 말 많아요. <laughs>
출시되면은 아무래도 좀 헷갈려 하실 것 같아가지고 바로 이어서 얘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비슷해 보이나요? 달라 보이나요?
다른 건 명확하게 다른 것 같은데요?
왜냐면 카메라로 봤을 때는 두 개 색감이 완전 달라요.
네. 달라요? 어, 근데 그게 맞는 눈인 것 같아요.
예, 예.
눈이 정확하네, 카메라가.
예.
Dungaree 데님 팬츠라고 좀 지어봤거든요. 일단 이 바지를 딱 봤을 때 저희 마라브에서 나왔던 바지랑 다른 점을 찾아보세요.
하나, 둘, 셋, 스티치.
스티치. 이거 발견하면 진짜 마라브.
근데 주머니가 다르잖아.
가운데
주머니!
맞아요. 주머니가 달라요. 일일공사랑 일일삼 제품들 같은 경우는 다 주머니 모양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slant pocket이라고 사선으로 되어 있고요. 일단 덩가리 데님 팬츠라는 거에 대해서 좀 알으셔야 돼요. 천구백사십 년대 이 차 세계대전 총알이 막 튀고 그런 시절, 전투에 나갔던 군인들은 당연히 군복을 입었겠죠? 근데 군복 입었던 군인들 말고 전투를 잘 할 수 있게 작업이나 정비를 해주는 그런 뒤쪽에서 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편의성이 좀 더 중요시 되는 위치다 보니까 그때 이런 덩가리 팬츠 스타일의 바지들을 많이 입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옛날 아이템들을 그대로 만들어서 막 복각하는 브랜드는 아니잖아요. 이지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착용감을 조금 더 중요시하게 생각을 해서 이 데님에 한번 녹여봤어요.
주머니의 다- 장점?
여기 봉제선에 맞춰서 주머니를 만든 바지도 있거든요. 어, 그거 진짜 불편하거든요. 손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기 앞에 사선을 주면서 손 넣었을 때 진짜 편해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치노스러운 매력이 있죠. 데님인데?
그 원단 특성이 있어요? 아니면 그냥
가을 겨울에 입기 좋은 십삼 온스 정도의 데님으로 만들었습니다. 핏감이나 이런 게 저희 바지들이랑 약간 좀 또 다르거든요. 얘는 이렇게 일자로 쭉 떨어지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 보시면
얘도 어떻게 보면 좀 컬러감이 좀 독특한 것 같긴 한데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살짝 빈티지한 맛을 입을 사람이 이걸 가시는 게 좋아요. 오케이? 근데 <laughs> 어, 어, 그러니까.
<laughs> 갑자기 인간 강사 같았어.
어, 나는 너무 빈티지한 쪽이 착장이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 이 바지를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좀 쉽게 입을 수 있는 one washed 컬러였으면 좋겠다.
어쨌든 계속 쉽게 입을 수 있고 편한 바지를 말씀하셨는데 코디도 쉬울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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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민영님께서 입고 있는 이런 그레이류의 저희 니트들이 많잖아요.
음,
그런 거랑 되게 잘 어울려요, 일단. 그래서 이 셔츠 같은 경우도 이런 데님이랑 되게 잘 어울리게 또 만들어 놨습니다.
그 저는 뭐 이번 시즌 에프더블유에도 즐기기 당연히 좋겠지만 개인적으로 에스에스 때도 활용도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좀 푸른기가 많이 돌다 보니까
웅이 씨는 어떤 거 입으실래요?
코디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은데 만약에 진짜 제가 어두운 컬러를 만약에 활용, 자주 활용하고 싶다면은 저 제품을 선택할 것 같고, 미영 씨처럼 뭔가 여름에 좀 밝은 컬러나 이렇게 좀 밝은 톤 니트랑 활용할 거면 얘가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둘 다 고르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 말은?
뭐 활용도가, 활용도가 다르니까요.
아 맞다, 다른 점 하나 더 있는데 이 바지는 어, 저희 이제 버튼으로 되어 있고 이 바지는 스냅으로 되어 있어요. 맞아.
저부터요? 아 진짜
파르르 파르르 떨리는데 듣니?
파르르 파르르 뭐라고요?
왜 이렇게 한줄평에 부담을 많이 가져? 그냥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한 줄평 빨리 해요. <laughs> 빨리 본인, 본인 한 줄평 빨리 해봐요.
사서들의 작업 데님.
합리적인 가격대로 만나볼 수 있는 인디고 데님. 연습 많이 해봤어.
처음 본 색깔 데님.
그러니까 뜸들이
그러니까 왜 이렇게 뜸을 들이는 거야? <laughs> 뭐, 시선을 왜 이렇게 돌려?
뭐야? 생각을 안 해가지고 어렵네. 제가 웅이 씨의 고충을 이해하게 됐어요.
네, 이제 다음 또 설명드릴 바지 같은 경우는 어, 요 바지입니다.
야, 드디어 왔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한 줄평 먼저 하겠습니다.
작년부터.
I will be back. 사실 근데 이 바지는 엄청 크게 설명할 건 없고 그냥 딱 봤을 때 비주얼적으로 어, 일일삼에서 기다리던 흑청 데님이 나왔다. 딱 봤을 때 이쁘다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섹시해요 지금.
<laughs> 섹시해요?
왜 이렇게 섹시한 거에 집착을 이렇게 많이 하시는 거예요?
어, 여기는 럭셔리 쿨남.
섹시해 지금. 제가 섹시하다는 게 아니라 이번 뭔가 마라브 좀 섹시한 것 같아요.
어. 물 빠진 블랙 컬러들을 많이 썼던 게 브라운만 입던 사람이 검정을 입으니까 갑자기 멋있어 보이는데 효과가 있잖아. <laughs> 어.
캐주얼하던 사람이 꾸몄을 때랑 꾸민 사람이 캐주얼한 모습 보였을 때랑 그런 게 있는데,
어. 아, 그죠, 그죠. 음, 다르. 얘 같은 경우는 십이 온즈 정도의 두께감에 사계절로 입기 좋은 컬러감이나 두께감을 가진 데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워싱을 강하게 하진 않았어요. 하이라이트나 이런 걸 강하게 빼진 않았거든요. 쉬운데 이쁜 바지가 아닐까? 음.
가타부타 더 설명할 거 없이 진짜 예쁜 바지인 것 같아요.
음. 이건 사실 건가요? <laughs>
다른 것도 잘 사요 형.
섹시한 바지니까.
제가 섹시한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마라브가 요즘 섹시하다니까요.
근데 마라브 옷이 약간 그냥 섹시한 느낌보다는 대놓고 섹시한 사람이 아닌 사람인데 그 은매.
아, 그러니까 왜냐면 과하게 섹시하거나 그런 요소가 별로 없는데 섹시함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저런 컬러들이 좀 저렴해 보이는 데님이 많거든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이건 딱 뭔가 세련되게 정제된 것 같아요.
이 흑청 데님에서 내고 싶은 맛이 어느 정도 그 빈티지한 맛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이 원단에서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뺐을 때 이런 흰색 느낌이 잘 살아나더라고, 엄청.
잘했다.
<laughs> 네.
<laughs> 아, 사이즈는 그럼 일일삼이랑 똑같아요.
아니, 사이즈감은 똑같은데 아마 입어보시면은 그 루즈한 정도가 달라서 얘가 조금 단단한 느낌이라서 그 핏감의 차이는 있어요. 저희 엠디님이 까다로운데 엠디님의 마음을 울린 데님.
섹시한 일일삼 등장.
매력적인 흑청 데님.
민영 씨 그거 누가 몰라?
<laughs> 얘가 그걸 모르겠냐고.
이거까지 계산했다고.
자, 다음 옷 같은 경우는 제가 입고 있던 셔츠입니다. 이야. 아, 이 셔, 어, 반응 보셨습니까?
아, 드디어.
저도 사실 되게 좋아하는 셔츠입니다. 요거는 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라이브러리안들의 실용성을 좀 담아봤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름은 컬렉터, 영감을 수집하는 셔츠로 생각을 했습니다. 많이 보셨을 만한 디자인일 것 같아요. 옷을 좀 좋아하신다면은 좀 밀리터리스러운 분위기를 앞쪽에다 많이 담아봤거든요. 보통 막 필드 자켓이나 뭐 포티리 자켓, 뭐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 옷일 것 같은데, 포켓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네 개로 되어 있고 라인을 좀 잘 맞춰가지고 좀 정갈한 느낌을 내봤고, 위에까지 이렇게 덮개가 있을 필요는 없다 생각해서 이렇게 단추 정도로만 마무리를 했습니다. 단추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자주 썼던 버닝된 단추를 사용해가지고, 아, 그리고 이 셔츠에 특별한 점이 하나 있다면은 여기 안쪽에 좀 밀리터리 같은 데서 많이 옛날에 했던 것 같은데, 단추를 그냥 달면 이게 좀 얇아가지고 좀 덧대서 단추를 단 디테일까지 있습니다. 밑에는 좀 수납이 좀 더 용이하게 이렇게 입체적으로 좀 만들어 봤고요. 다른 옷들에 비해서 셔츠가 만드는 데 드는 힘이 많이 드는 옷이더라고요. 유니클로나 이런 데만큼 저희가 싸게 만들 수는 없어요, 일단.
그 밑으로 만들었을 때 저희가 원하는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아예. 저희가 원하는 디자인을 가장 잘 구현해 줄 수 있는 그 원단을 찾으려고 좋은 거부터 저렴한 거랑 다 모아보거든요. 진짜 딱 느낌이 오는 게 있어요. 네, 워싱을 조금 까보니까 어떤 느낌이 나냐면은 면 셔츠인데 멀리서 봤을 때는 은근한 광택감 때문에 <laughs> 가죽처럼 느껴지는 거야. 약간 은은하게 돌아있어 옷이. 진짜 광기가 느껴져요. 디자인 보시면은 셔츠지만 단자 부분이 좀 넓게 돼 있죠? 카라라든지 다 좀 자켓스러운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셔츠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얇을 것 같은데 아, 네. 가을 좀 추울 때 입으려고 하면 레이어드도 충분히 가능한지.
이 옷이 일단 좀 여유가 있거든요, 옷이. 얘를 안으로 넣는 게 아니라 니트를 입고 얘를 입으시면 돼요. 엄청 두껍진 않아요. 근데 그렇다고 또 얇진 않거든요, 엄청. 팔십 수 정도 돼가지고 그래서 좀 더 이 느낌이 좀 더 자연스럽지 않나? 다림질 나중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완벽하게 쫙 드레스 셔츠처럼 펴지진 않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잔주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아까 가죽 느낌 난다는 게 그래서 더 그런 것 같아요.
맞습니다. 웅이님 말씀이 맞습니다.
컬러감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모든 저희 옷 블랙 컬러들이 블랙이 아닙니다, 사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보랏빛도 돌고 브라운 레드빛도 살짝 돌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차콜처럼 보이긴 합니다. 오늘 입은 것처럼 데님에다 입었을 때 진짜 그냥 딱 완벽한 착장이 나와버리니까 저 같은 사람들이면 L 사이즈를 입으시는 게 좋고요. 좀 웅이씨 같은 사람들이면은 L 사이즈 입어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셔츠처럼 병행할 거면은 M 사이즈 입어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민영님 같은 분들은 S. 일상 속에서 영감을 많이 수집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애매한 날씨를 책임질 가벼운 셔츠. 어?
마라브 사고 쳤다. 윤호 씨 시켜봐요 빨리.
이노 씨 빨리 해봐요.
윤호 씨 아까부터 자꾸 그러니까 카메라 뒤에서 자꾸 기세등등 해가지고.
어, 훈수 둔다니까? 어, 위트 있게 해야 돼 이거.
이 셔츠 제가 collecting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시즌 제품들, 재입고 제품들도 좀 있어가지고 가볍게만 또 짚고 넘어가자면은 이번에 이제 실키 하프티 두 가지 컬러가 다시 재입고 되니까 요거 또 원하시던 분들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차콜은 만들고 있어요. 근데 얘네 추석 끝나고 나올 것 같아요. 코듀로이 팬츠도 이번에 재입고가 되거든요. 확실히 느낌이 다릅니다. 저 한 달 정도 먼저 입었잖아요. 제가 좀 자주 입었거든요. 맛이 벌써 이렇게 들어버려가지고 이 바지도 좀 자주 입을수록 이쁜 것 같아요. 다음은 니트 두 가지인데 요 니트들도 많은 관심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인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얘네들은 L 사이즈 먼저 재입고 될 예정이고, 얘 같은 경우는 S 사이즈가 이번에 요청이 많아서 S 사이즈도 좀 추가를 했거든요. 이 옷 같은 경우는 세탁이나 이런 것도 편하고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안 맞는 옷인 것 같아서 저희가 또 그런 스타일에 맞는 옷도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 입어보시면 근데 그 매력이 엄청나가지고 계속 입고 싶을 겁니다. 자, 원래 하던 대로 다들 원하던 옷들 하나씩 골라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디그레 협업 데님을 골랐는데 제가 이런 일본 빈티지 데님의 인디고 컬러감을 가진 데님을 입고 싶었는데 국내에 정말 많이 없더라고요.
저희 마이라이브러리스럽게 핏이 나와가지고 개인적으로 꼭 구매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구매해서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확실히 민영 씨랑 잘 어울리는 바지긴 했어요.
미영 씨는 항상 협업 제품을 잘 고르는 것 같아.
음. 자기가
자기가, 자기가 만들어서 그런가.
내가 M이에요?
네, M이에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작아 보이는데?
그래요?
진짜 미안한데 어깨가 좀 없- 어깨가 너무 없어 보여요.
어깨가 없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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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충격받은 게 난 저 내 얼굴 못 보는 줄 하하하. 살짝 기가 죽긴 했는데 어깨는 제가 키워서 올게요.
어 근데 레, 레이어드 하려면은 아, 라지. 라지 입는 게 낫겠다.
제가 브이넥 니트를 원래 잘 안 입는데 좀 쉬운 컬러기도 하고 도전해보고 싶었었는데 마침 만들어주셔서
아 근데 잘 어울려요. 어 진짜 잘 어울려.
고마워요. 아래도 벨레 바지라서 뭔가 이렇게 코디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잘 어울린다.
아 진짜 데이트룩 같아.
세트 같아.
네.
옹 씨 혹시 소개팅 나간다면 이렇게 입고 인증 가능하신가요?
제가 소개팅 인증을 하라고요? <laughs>
처음부터 저는 이 데님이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고르려고 했으나 컬렉터 셔츠를 고르겠습니다.
오, 오, 왜죠?
제가 아까 한 줄 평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이 셔츠를 이제 collecting 하겠다고. 진짜 collecting할 마음이 있어서 골랐어요. 이 원단에서 오는 매력이 가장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면에서 이런 뭐랄까요, 이런 느낌이 나는 게 정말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컬렉터 셔츠라는 네이밍도 되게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마음을 울렸구나.
그쵸. 제 심금을 울렸습니다. 그 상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 카메라맨 연상이 되는 그런 느낌도 좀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그런 직업을 갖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직업군에 뭔가를 영감을 수집하는 사람들이 진짜 입기에 좋을 것 같은 그런 셔츠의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다른 바지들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저는 한 개만 골라야 한다면은 아무래도 좀 오랫동안 준비했던 이 바지가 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갑자기 <laughs> 장례식장 분위기야. <laughs> 제가 뭐 잘못했어요, 홍씨?
아, 아,
아, 끝날 때가 됐나 보다. 또 이렇게 이옷사유 영상 준비해봤고요. 다음 주는 아쉽게도 이옷사유 영상이 없습니다. 또 다른 컨텐츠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영상 때마다 이벤트 있으니까 지금 참여율이 생각보다 엄청 많진 않아서 지금 참여하면 쉽게 <laughs> 당첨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